안녕하십니까? 모든 것을 신뢰로 중개하는 신뢰TV의 안순옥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일산 동구에 위치한 마두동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위에서 본 사진이고요. 저는 22블록과 23블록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마두동 전원주택과 정발산 전원주택은 정발산을 중심으로 해서 1000세대가량 형성되어 있고요. 마두동 전원주택이 조금 더 비싼 이유는 서울 진입이 가깝고요. 그리고 그 주차장, 주차 대수 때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전경이 마두동 전원주택의 23블럭입니다. 도시 접근이 용이하고요. 3호선과 경의중앙선 그리고 2023년 완공될 GTX가 있어서 전망도 좋고요. 교통의 요지입니다. 정발산 둘레길과 호수공원길이 운동 코스도 되고 산책 코스도 되며 주변에 대형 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등 쇼핑시설과 CGV 영화관 등도 함께 자리가 되어 있어요. 또한 유치원을 비롯해서 백마학원과와 후곡마을 학원가가 있어서 교육 면에 있어서도 핫한 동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근처에는 국립암센터를 비롯하여 동국대병원과 백병원, 일산병원, 그리고 작년 12월에 오픈한 일산차병원이 함께 있어서 주민들의 건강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일산 동구청이 바로 옆에 있어서 민원 처리 시설도 좋고요. 그리고 고양 아람누리에서 예술의 그 향연도 볼 수 있고요. 지금은 정발산 공원인데요. 바로 뒤에 있어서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예요. 타 지역에서도 많이 방문한다고들 하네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정발중학교가 보이는데요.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학교라고 하네요. 이유는 아시겠죠? 지금 보이는 제가 아는 지인의 주택인데요. 1998년에 건축을 해서 입주하였는데 전혀 오래된 집 같지가 않죠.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잔디마당과 지하공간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외부에는 장독이 보이는 티테이블과 맷돌, 아주 한국적인 정서로 굉장히 힐링이 되는 분위기고 아름다운 느낌이 듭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벽난로가 함께 있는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그리고 거실 옆으로 조금 더 옮기면 이제 거실에 있는 식탁이 있고요. 주방에도 식탁이 있는데 여기는 거실에 함께 할 수 있는 식탁인데, 일단 이 집에서 한 장소에서 20년 넘게 관리해온 행운목이 보입니다. 왼쪽으로 조금 더 가면 주방이고요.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층을 올라가면 역시 거실도 넓게 있으면서 재봉틀까지 있는 고풍스러운 거실을 볼 수 있겠고요. 방 3개고요. 그리고 이제 욕실도 2개가 함께 있습니다. 고전과 모던함을 함께 지니고 있는 20년이 지났지만 전혀 20년 같지 않아 보이는 모던한 분위기의 집인데요. 오늘 그 촬영을 협조해 주신 저희 지인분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23블럭 전원주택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